막상 들어오니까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원망하고 있더라고요. 안녕 여러분, 가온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신입생하고 편입생을 되게 이제 합격을 축하한다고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는데, 원래 그 전부터 사실 DM을 많이 받았었어요. 그러니까 신입학보다는 편입학, 그러니까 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DM을 주셨는데, 그분들이 이제 입학하신 분들도 있고 입학을 못하신 분들도 있고, 편입이 떨어져서 신입학으로 들어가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걸 얘기할 거냐면은, 이제 3월 중순이 넘어가면서 이분들이 과연 잘 적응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마침 이제 3월 중순 이제 과제가 한창 올라올 시기에 많은 분들이 저한테 다시 DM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 이게 쉽지만은 않아요. 진짜 실제 간호학이, 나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공부하고 싶어 라고 해가지고 이제 간호학과를 입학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이제 지금 입학하고 나서 이제 많은 것을 느끼고 체감을 하니까 너무 다니기 싫다는 말을 진짜 많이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초반기에 작년에 자퇴각이라는 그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그거에 대한 부분이 너무 공감이 된다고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내년에 준비하시는 이제 편입학분 혹은 신입학분들을 위해서 좀 참고 삼아 이렇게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드리고자 조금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읽어봐 드릴게요. 제가 많은 DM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안녕하세요. 이번 간호학과 편입하게 되어서 미생물학을 배우고 있는데, 저희 미생물학은 1학년 때 배워요. 저는 2학년을 편입했기 때문에 안 배웠거든요. 그래서 과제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점막, 연관, 림프 조직의 구성세포가 무엇인지 좀 알 수 있나요? 저도 잘 몰라요. 저도 공부가 아직 많이 필요해요. 저는 문과 출신이고 과학을 중학교 2학년, 3학년 때 한 이후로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아직 공부가 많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죄송하지만 이거는 답변을 못 해드렸어요. 또 한 분은 기대 반 설레 반으로 이제 이번에 간호학과에 입학하게 됐는데 왜 책만 읽어주시는 교수님들이 많으신 거죠? 라고 하는데, 사실 간호학과는 모든 걸 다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교수님들이 외우는 것은 학생들 몫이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어떻게 외우라고 떠넘겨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다 외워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읽어주시는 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저희도 그래요. 이거는 이제 아마 이제 간호학과 이제 입학하신 분들이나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안 그런 분들도 많아요. 근데 사실은 읽어주시는 분들이 좀 많긴 하죠. 이번 연도 편입생인데요. 죽을 것 같아요. 전공 13과목 실화입니까?
근데 이거는 어차피 거쳐야 될 과정입니다. 편입학 분들은 1학년에 전공 필수 과목을 반드시 이수를 해야 돼요. 1학기 때는 간호학개론 이렇게 들었는데, 아무튼 좀 2학년 일반적으로 이제 순수하게 1학년 때부터 다녔던 애들보다는 좀 들어야 할 과목이 좀 많다는 거, 그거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부할 게 진짜 많아요. 자, 저는 편입생입니다. 성인 간호학을 다음 주 화요일부터 들어요. 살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신 분들도 있고, 간호학과 노트북 필수인가요? 솔직히 집에 컴퓨터가 있거나 그러면 노트북은 필요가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집이 서울이고 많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집에만 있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트북을 어디서든 다 갖고 다녀가지고 과제를 합니다. 집에서 서울에서 가서도 과제할 때도 있고, 아니면 이제 카페 가서도 과제할 수 있기 때문에 전 노트북 있으면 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간호학을 지원할까 말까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무슨 제 영상을 보고 결정하는 계기가 됐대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고맙게 생각하는데 막상 들어오니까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원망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문과 출신 분들이 이제 편입하신 분들은 처음에 2학년 때 진짜 감이 안 올 거예요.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문제집을 사서 풀어야 될지 진짜 감이 안 잡히거든요. 저 또한 그랬어요. 저는 어차피 이과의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라면 2학년 때 좀 빡세게 공부를 하고 3학년 때 조금 여유 있게 공부하자는 주의였기 때문에 2학년 때 당시에는 그냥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문과 스타일대로 진짜 다 외웠습니다. 근데 그건 좀 약간 이제 뒤늦게 생각해보면 미련한 짓이긴 한데, 감이 안 잡히면 일단은 감이 안 잡힐 수밖에 없어요. 이게 중간고사를 한번 봐야지만 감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은 공부를 무작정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야지 중간고사 때 보고 자기의 감을 잡고 그에 맞춰서 자기만의 공부 스타일을 찾아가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공부하란 말은 못하겠고, 간혹 문제집을 사서 풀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문제집 풀면 좋죠. 근데 워낙 이제 범위가 방대하다 보니까 문제집을 풀 시간이 있을까요? 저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2학년 때는 문제집을 성인 간호학 빼고는 거의 풀어본 적이 없거든요. 간혹가다 이제 진짜 헷갈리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그 해당 부분만 찾아서 문제를 푸는 정도만 했었지, 그렇게 막 처음부터 끝까지 문제를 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학생들은 문제집까지 공부하시는 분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교수님이 문제집을 많이 참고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문제집을 푸는 애들은 교과서에서 교수님이 강조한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나올 경우 그걸 못 풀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둘 다 같이 공부하면 좋긴 한데, 저는 그래도 이제 문제집보다는 책을 먼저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DM이나 카톡이나 이제 댓글로도 많이 힘들어하는 그런 목소리를 내시는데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거쳐야 될 관문이라 생각을 합니다.
신입학으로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휴학하고 싶다는 분들이 있어요. 제 또래에. 물론 그분은 이제 잘 원하는 대학에 들어갔긴 했지만 편입학 분들은 2학년 중간고사까지만이라도 이제 공부를 빡세게 하면 어느 정도 감이 잡혀서 그렇게 크게 걱정될 문제는 아니거든요. 저도 그랬고. 그래서 좀만 견딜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시간이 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열심히 파이팅해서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지금 3학년인데 지금 죽을 것 같아요. 힘들어서. 저는 내일 수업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패턴을 다시 바꿔야 됩니다. 저는 이제 9시에 자서 새벽 2시에 일어나거나 이렇게 패턴을 다시 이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오늘부터 좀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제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아는 한에서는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